안녕하세요. 약리학 이, 약리학 삼 조 권동현, 김준현 조입니다. 저희가 오늘 배울 내용은 이뇨제에 관해서인데요. 이뇨제는 우선 신장이 제대로 작용을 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. 그, 그 상황에 따라서 첫 번째 edematous states랑 두 번째 non edematous states로 나누어집니다. 신장 기능이 정상적일 때는, 밑으로 내려. 신장 기능이 정상적일 때는 어, 세포 사이에 그 조직액들이 마- 조직액들이 어, 정상적으로 있는 상태인데요. 만약에 edema가 발생하게 되면은 세포 사이에 조직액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게 됩니다. 이렇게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됐을 때 발생하는 게 edematous states고요. 반대로 non edematous states에는 hypertension, kidney stone, diabetes insipidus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각각의 다음으로 각각의 이뇨제들의 작용 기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thiazide는 그 distal convoluted tubule에서 작용합니다. Na 플러스와 Cl- transporter의 기능을 억제하는 것으로 이뇨 작용을 합니다. 두 번째 약물은 loop diuretics입니다. 이 약물은 어, 그 헨레고리에서 작용을 하는데요. Na 플러스, K 플러스 그리고 이씨엘 마이너스 아니 염소의 그 transporter를 억제하여 이뇨 작용을 합니다. 이 약물이 가장 그 나트륨을 많이 배출해서 이뇨 작용 효과가 가장 큽니다. 마지막으로 carbonic anhydrase inhibitor가 있습니다. 이 약물은 근위, 근위세뇨관에서 작용하는데요. 그 나트륨과 수소의 교환을 억제함으로써 약한 이뇨 작용 효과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